알리에서 잘 딱 깔끔하게 10만 원 알잘딱깔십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알리에서 주문한 옷들이 드디어 배송이 다 왔어요. 하나가 배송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구매한 물건들 딱 10만 원 어치고요. 제가 테무깡 요즘 많이 하잖아요. 근데 테무를 잘 쓸 줄 몰라요. 아무튼 첫 번째는 나시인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나시도 옛날에 알리에서 사가지고
이거 진짜 예뻐요. 이번 주에 클럽 갈 때 입었던 건데 친구가 이게 엄청 잘 어울린다고 해주더라고요. 저는 이런 스파게티 끈을 되게 좋아해요. 알리 익스프레스에서 샀는데
한 2, 3년 된 것 같아요. 나시는 사실 소재가 비싼 걸 산다 그래서 좋고 그렇지 않잖아요. 그래서 나시 위주로 많이 사는 편인데 좀 걱정이에요. 왜냐면 제가 키가 작으니까 이게 항상 길거든요. 그래서 막 맨날 나시 같은 거 자체 수선해서 입고 그런.
역시나 살짝 밑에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사실 그것보다도 이게 문제야. 여기가 텐션이 있는 제품들이 이렇게까지 올라왔을 때는 별 문제가 안 되거든요. 가슴 라인 자체가 밑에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돼버려. 어쩌면 좋아. 근데 뭐 그냥 이런 느낌? 이 어깨끈도 살짝 텐션이 있는
이 제품 9,837원. 이거를 뭐랑 같이 입으려고 샀었던 것 같은데? 겨울에 흰색 타이즈 진짜 잘 입었는데 이런 회색 타이즈를 사봤습니다. 약간 골지 이런 느낌이어야 조금 귀엽더라고요. 회색 타이즈? 아, 이거는 제가 필요해서 산 건데요. 케이블 정리하는 홀더예요. 그리고 이렇게 핫배송이 왔는데 이거 두 개는 섹시한, 이거는 코디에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왠지 모르겠는데 앞집에다가 배송을 해주셨나봐요. 집 앞에 놓으니 확인하세요. 뭐야 이거? 마트료시카야 뭐야? 이거 <laughs> 제가 원래 벨트를 잘 안 하거든요. 귀찮아서. 이거 괜찮은데? 이렇게 별 모양 2,800원. 너무 괜찮은데? 괜찮지 않아요?
Brother, what's that?
냄새.
What's that, brother?
약간 그 냄새 나요. 액세서리 잡화류 엄청 많이 갖다가 떼다 파는 지하상가의 오래된 옷가게. 아무튼 이런 아일렛도 제대로 잘 박혀있고 괜찮거든요? 2,800원이 많이 가져가셨네. 여기에 지금 4개나 들어있거든요. 아, 이것도 나시입니다. 이런 스트라이프 나시. 이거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? 지금 입으면? 레이어드해서 입기 딱 좋은 그런. 지금 입어볼게요, 이거. 너무
아, 완전 콧물이 너무나. 오, 괜찮은데요, 근데?
제가 가져와 봤거든요. 나시는 특히 알리에서 사면 좋은 게 비슷한 나일론 재질 나시예요. 이거는 돌스킬에서 한 나시치고 몰라 되게 비싸서 브랜드 제품이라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이런 쪼가리 옷 만드는 나일론 실은 그렇게 품질이 그렇게 차이나지 않아요. 이게 돌스킬에서 산 몇만 원짜리, 요게 알리에서 산 분명히 이것도 한 5,000원밖에 안 했을 거야. 뭐 전혀 차이 안 나죠. 오히려 <laughs> 알리가 속에 덧대져 있는 천까지 들어있어서 속에 안 비치는데 이거는 디자인 의도한 것 같긴 한데 니플 패치 붙이면 니플 패치까지 비쳐요. 근데 아무튼 진짜 차이 안 나. 디자인만 잘 서칭을 하면은 나시는 무조건 알리에서 사는 게 이득이다. 제가 그래서 뭔가 사고 싶다 했을 때 같이 검색하는 키워드가 나시를 산다 이러면은 y2k 나시, 하라주쿠 나시, 펑크 나시 이렇게 <laughs> 검색해보거든요. 저랑 비슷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무조건 나옵니다. 이거는 이런 미디스커트인데요. 제가 사실 미디스커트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니에요. 키가 작으니까 짧아 보이기 때문이죠. 근데 스타일링을 기가 막히게 해놔가지고 저대로 딱 입고 싶다 하는 그런 코디가 가끔 있잖아요. 잡았는데 이따 코디를 해봐야 알 것 같아요. 뭐 나름 약간 보풀 일어난 것처럼 돼 있는데 보면 보풀이 아니라 그냥 이 실의 특성인 것 같거든요. 보실보실하게 일어나가지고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 나는? 이게 꽤 비쌌어. 어? 8,800원?
어디가 앞인지 모르겠어. 알리에서 사면 좋은 아이템 2위 스타킹. 제가 한 스타킹 러버거든요. 그걸 이렇게 당겨가지고 멋쟁이처럼. 뭔가 이거보다 더 이쁘게 입을 수는 있을 것 같아. 왜냐면 오늘은 여기 산 걸로 입어보고 있잖아요, 지금.
그리고 알리에서 이렇게 끈 달린 제품을 사면 100%의 확률로 빵끈이 온다는 걸 잊지 마세요. 상의에 리본이나 끈 디테일이 있는 제품을 사면은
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걸 입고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. 이 끈이 레알 포장끈이에요. 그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파는.
아! 이거는 길다란 나시인데 안에 레이어드 하는 용도로 이렇게 두 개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컨텐츠 계속 하다 보면 나시만 한 500개 쌓일 것 같아요. 짠! 나시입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이번에 알게 됐는데 이렇게 제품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은 거를 다 다른 가격에 막 여러 스토어에서 팔잖아요.
이렇게 내가 보고 있는 제품을 사진을 그 썸네일 꾹 누르면은 이 똑같은 제품을 다른 가격에 파는 것들도 쩌라락 보여주더라고.
여러분 이거 숨이 안 쉬어지는데요? 이거는 약간 <laughs> 이거 약간 사이즈가 미스다. 이 안에 있는 것보다 이 겉에 있는 게 너무 작아요. 그냥 하나만 입어도 잘 안 들어. 볼 때는 나쁘지 않아 보이나? 그게 아니라 가슴이 너무 찌부되는데? 그래서 약간 핏이 안 예뻐 보이나 봐요. 괜찮나? 위에 또 이렇게 자켓 걸치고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그리고 너무 비싸. 너무 고가. 18,980원입니다. 그리고 오늘 쇼핑 버짓 5분의 1. 어쩔 수 없지.
지금 옷 입으면서 깝치다가 개 더워가지고 창문을 좀 열었는데 시끄럽진 않으시죠? 아까 샀던 거 요 안에 거 요거 나시 치마에다가 그 하얀색 나시 니트 이렇게 레이어드 했는데 약간 애매해요. 움직이다 보면은 여기가 안 보여. 이렇게 되거든. 뭐 이렇게 매치했을 때만 그런 거니까. 왜냐면 이 안에 레이어드 나시는 너무 여기가 높고 흰색 요 나시는 제가 아까 예상했다시피 너무 낮고 얘는 딱 여기만 가리는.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게 디자인이 가슴 선이 있는 디자인이거든요? 근데 제 가슴은 여기거든요? <laughs> 하프컵 브라처럼 이렇게 돼요. 근데 이 각각 아이템은 매우 만족입니다. 이렇게 상상하고 사기는 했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뭐야, 잠깐 움직였더니 얘가 이렇게 올라갔거든요. 속상하죠? 말을 너무 안 들어. 뭐야, 아까 그 레깅스 이런 느낌이고요. 이런 거에 그냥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지금 안에 레깅스밖에 안 입어서 좀 숭하지만. 그죠? 안에 바지 입고 너무 짱짱해가지고 입기가 힘들어. 그냥 껌스 신기 뭔가 밋밋할 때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전체적으로 다 성공이에요. 왜냐면 전부 다 10,000원대에 샀으니까.
얘는 뜯기 힘들까봐 살짝 이것 때문에 오래 걸렸잖아. 14,800원. 이게 블랙이랑 그레이 두 컬러 있었어요. 근데 리뷰에서 누가 블랙을 입은 걸 봤는데 블랙이 아니라 거의 네이비인 거야. 완전 파란 블랙 있죠. 그래가지고 저는 그레이 샀는데 근데 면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평소에는 아예 다른 소재의 옷으로 찍는 <laughs> 경우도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완전 요런 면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살짝 반딱거리는 나일론이 조금 많이 섞인 것 같은. 입어봐야 알겠죠?
여러분 아까 제가 이 바지 걱정했잖아요. 근데 괜찮은데요? 이게 왜 마음에 드냐면은 일단은 기장이 나한테도 별로 안 길어.
잠옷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이런 거 뭐 이쁘고 하지만 제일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거보다 잠옷이다. 솔직히 이거 바지까지 세트거든요? 아, 후드였으면 진짜 더 귀여웠겠다. 근데 사이즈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잠옷 사면 이거보다 살짝 더 큰 느낌이거든요. 어머! 아, 미친 새끼. 아일렛이 박살났어요. 이게 지금 치마랑 스타킹 다 긁고 다녔어. 아마 여기 버클에다가 넣다가 그런 것 같은데. <laughs> 나 약간 아이보리색 잘 맞나? 노란색? 그런가? 와우, 길이도 딱 좋아요. 더워. 나 이래서 극세사 잠옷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그치만 이거 왜 샀냐? 이렇게 바지 입고 있다가 안에는 이렇게 나시 같은 거 집에서 항상 입고 있거든요. 입고 있다가 살짝 춥다 <laughs> 이러면 걸치는 거지. 그리고 주머니도 있었어요. 그래서 집에서 활동량이 많은 저한테 머리 아파. 이거 여기서 막 뭐 나오나 봐. 먼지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? 오! 여러분, 이렇게 모든 제품 언박싱 끝났고요. 반응이 좋으면 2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